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두중국어 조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폰으로 중국어 간체자 입력하고 그 밑에 한어병음, 음, 발음과 성조까지 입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요. 자, 이렇게 언어 설정, 언어 자판을 보시면 자, 이렇게 제가 이미 추가해 놓았어요. 중국어 간체자 입력이고요. 자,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大家好 해보고 싶어요. 자, 자기 소개하기. 大家好. 자, 저는 我是超老师 해볼게요. 오케이. 여기까지는 뭐 보통 많이들 아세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은, 자, 보세요. 大家好라고 병음을 입력해주고 싶다. 이렇게 해버리면 안 돼요. 손을 놔버리면 안 되고, 자, 이렇게 나오죠. 大, 家 나와요. 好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我 눌러주고 떼면 없어지기 때문에 눌러준 상태에서 찾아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삼성이니까 놔버리면 자동 시 사성 서 라오 삼성 이렇게 이런 느낌이죠. 자, 认识你很高兴 해볼게요. 认识你 자, 认 사성 认识你 삼성 쭉 가서 멈춰서 떼요. 이렇게 认识你很 삼성 다음 高 일성 兴 빼고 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다음에 어 旅는 어떻게 표현해요? 旅行我去旅行 하고 싶은데 我去旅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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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는데요? 자, 보세요. 我去旅行은 일단 V로 하면 이게 떠요. 그쵸? 旅行. 자, 我, 다음, 去, 사성, 그 다음에 旅는 뭐다? V예요. V, V, 쭉, 삼성, 旅行.
이렇게 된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여러분도 중국어 어, 입력하는 방법 아셨, 알아두셨으니까 다시 한번 연습해 보세요.